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군뜨와 기본기를 잡자. 여러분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군기 잡기 여러분 시간인데, 여러분들 두 번째 분수 계속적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선생님, 기초반 수업은 어느 정도 몇 강 정도 생각을 하고 계세요? 어, 저는 일단 어, 일단 분수 파트를 일단 좀 강조를 많이 하려고 해요. 분수가 아무래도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분수를 좀 여러분 좀 많이 더 나가고, 그 다음에 여러분 최소 공배수 개념도 조금 알고 계셔야 돼요. 최소 공배수, 최대 공약수 부분도 같이 좀 나갈 거고요. 그 다음 이제 분수를 기반으로 한 여러분 비율 문제, 요렇게 여러분들 가져갈 거고, 마지막으로 최종 우리 끝판왕 방정식 쉽게 푸는 방법, 방정식도 같이 한번 나가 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렇게 수업을 진행할 거고, 분수 강의는 제 생각에는 한 세 강 정도 될 것 같고요. 최소 공배수는 여러분 한두 강 정도, 비율도 한두 강, 마지막 방정식도 한두 강 이렇게 하면 얼추 한 열 강 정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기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리고 오른쪽에 쓰여져 있는 거 뭔가요? 아, 네, 저희 이제 이 수업은 유튜브에 이제 여러분 무료로 올라가는 기초반, 기초 수업이고요. 제 큰 크리, 커리큘럼은 기초반, 그다음에 기본반, 그 다음에 심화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세요. 기초반은 여러분들 이제 부사관 장교 준비한 친구들이 정말 내가 수학이 모자 수포자 친구들 대상으로 만든 거라서 내가 수능 등급으로 칠 등급 이하다, 칠 등급 이하 친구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요. 기본반 같은 경우에는 기초반 수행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 좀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 해서 저희 쪽에 이제 의뢰를 해주시면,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기본반 교재랑 인터넷 강의 제공해드리고 있어서 그렇게 기본반 가져갈 수 있고요. 심화반은 이제 여러분들 우리 경쟁력이 높은 부사관 친구들, 그 다음에 또 장교 친구들이나 항공준사관에 좀 초점이 맞춰, 맞춰져 있어요. 항공준사관. 그래서 어, 여러분들 좀 어려운 문제, 기본반에서도 어려운 문제가 있긴 하지만 심화반에는 진짜 어려운 문제 많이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이 문제 한번 풀어볼 텐데, 저희 모든 문제는, 저희 유튜브의 모든 문제는 저희 이제 카페에 다 탑재가 되어 있어요. 카페 간단한 가입만 하시면 여러분 다 열람 가능하시기 때문에 카페 들어오셔서 가입해 주시고, 카페 주소나 그런 관련된 거 모든 정보는 유튜브 아래 댓글이나 더보기 눌러보시면 여러분 다 쭈루룩 다 뜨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오분의 십과 같은 크기. 자, 크기가 같은 문제예요.
그러면 십오분의 십의 의미를 볼 텐데 피자 열 판 선생님이 시켜줬는데 친구들 열다섯 명이 나눠 먹는 거거든요. 자, 피자 열 판 시켜줬는데 학생들 열다섯 명이 나눠 먹는 똑같은 게 뭐가 있을까? 이 수를 피자를 꼭 똑같이 두 배를 곱해도 똑같이 되죠. 그러면 삼십 명과 이십 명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같은 비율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삼을 곱해볼게요. 그러면 삼십이 되고 밑에도 삼을 똑같이 곱하니까 얼마? 사십오. 선생님 근데 왜 곱하는 거예요? 자, 볼게요. 똑같은 수를 곱했다는 거는 약분을 하면 일, 일이에요. 여러분 모든 수에 일을 곱하면 자기 자신이 됩니다. 오 곱하기 일은 오가 되고요. 육 곱하기 일은 육이 되고요. 십오 곱하기 일도 십오가 자기 자신이 되기 때문에 같은 그런 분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똑같은 수를 곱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크기가 같은 분수 몇 번일까요? 자, 지금 다 보기가 없죠. 한 번 더 곱할게요. 얘를 다시 곱하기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 곱하기 사를 하시는 거죠. 얼마? 육십분의 사십. 답 몇 번? 요거 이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잘 푸셨나요? 자, 넘어가 볼게요. 자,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차례대로 나열한 것은 나왔습니다. 자, 이분의 일이에요, 여러분들. 이분의 일 비슷한 게 뭐가 있죠? 곱하기 똑같이 곱하기 하면 얼마? 이가 되고요. 사가 이십이 되려면 곱하기 얼마 하죠? 오를 위에도 곱하기 오, 오, 이십 이렇게 되고요. 자, 여러분, 어, 선생님 십오 어떻게 구하죠? 십오, 십오. 자, 여기 일에서 출발할게요. 일에서 곱하기 십오를 한 거기 때문에 이에서도 곱하기 십오를 하면 얼마? 삼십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답은 얼마? 이, 십, 삼십. 답은 어떻게 되죠? 일 번 이렇게 찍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가볼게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 분모와 분자에 어떤 수가 아닌 같은 수를 곱하면 크기 같아져요. 볼게요. 이분의 일이 있어요. 어떤 수를 곱하라고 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떤 수만 아니면 돼요? 영이 아닌 수만 곱하시면 돼요. 왜냐면 영을 곱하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영분의 영이 되겠죠. 자, 안 되겠죠. 이 수는 여러분들 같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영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볼게요. 크기가 다른 분수는 어느 것입니까? 자, 이거는 이렇게 이 보기가 여러 가지 있는 건 약분이라는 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 약분이 뭐예요? 자, 십이랑 팔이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이 팔 단 외워볼까요? 십이랑 외워볼까요? 이게 많이 숫자랑 친해지면 좀 친해지는데 팔은 여러분들 사 곱하기 이가 되고 얘는 사 곱하기 삼이 되죠. 약분이 됩니다. 같은 수를 여러분 지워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얼마예요? 삼과 이가 넣으면 삼분의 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얘도 볼게요. 어? 선생님 같네요. 자, 그러니까 일, 이 번은 같으니까 답이 아니겠죠. 지금 크기가 다른 거 물어봤으니까. 자, 십팔분의 십이도 여러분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사 곱하기 삼으로 해주고 여기는 뭐로 해줄까요? 육 곱하기 삼 이렇게 삼, 삼 지워줬습니다. 그 다음에 또 육분의 사가 되면 또 지워줄 수 있죠. 어떻게? 이 곱하기 이가 되고 이 곱하기 삼이 되니까 이를 지워주면 어떻게 해요? 삼분의 이가 되겠죠. 왜? 여러분 지워줄 때는 같이 지워줘야 돼요. 뭐 삼하고 육 이렇게 지워주면 안 됩니다. 안 지워지니까. 그래서 여러분 같은 수끼리 지워주면 똑같이 딱딱딱 해서 삼분의 이도 같겠네요. 자, 오분의 삼은 틀렸죠. 바로 답 사 번 나왔고요. 육분의 사 우리 방금에 구한 요거 똑같죠. 이게 똑같단 말은 얘랑 똑같다는 거니까 이것도 맞는 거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분의 오와 크기 같은 분수 중에서 분모가 칠십팔인 거 고르래요. 자, 센스. 육에서 칠십팔 몇 배, 몇 배가 증가했죠? 자, 안 되면 여러분들 나눗셈. 어, 선생님도 바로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우리 육 단은 육, 구, 오십사까지만 우리 외웠잖아요. 그래서 그 이상은 여러분 나눗셈을 하시면 되겠죠. 얼마? 육, 삼, 십팔 곱하기 십삼을 하시면 얘도 곱하기 십삼을 하면 얼마예요? 육십오가 되죠. 그럼 칠십팔 분의 육십오 답 몇 번? 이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오분의 일의 분모에 오를 더하려고 합니다. 크기를 같게 한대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십이 되죠, 여러분들. 자, 오가 십이 되려면 곱하기 이를 하는 개념이, 여러분 무조건 분수는 위아래 더하는 개념이니까 곱하는 개념으로 가야 돼요. 여기도 곱하기 이를 하면 얼마죠? 이가 됐죠. 자, 그러면 얘가 오를 더해서 십이 됐어요. 얘는 일에다 뭘 더해야 이가 돼요? 바로 일을 더하겠죠. 답은 일 번이겠습니다. 더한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더하는 거 곱셈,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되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어떤 분수에 분자에 삼을 더하고, 자, 어떤 분수가 있어요. 분자 삼 더하고, 어, 쏘리 쏘리, 분자는 위에죠, 여러분들. 자, 자, 삼을 더하고 칠로 약분을 했더니, 자, 칠로 약분을 여기 나누기 칠, 나누기 칠을 했더니 오분의 삼이 됐대요. 자, 그러면 우리 나누기 전으로 더 가볼게요. 그럼 칠을 곱했다는 의미죠. 그러면 칠 곱하기 칠, 오, 삼십오에 칠, 삼, 이십일이래요. 근데 볼게요. 이 숫자가 하기 전에 삼을 더했다고 했으니까 삼을 더하기 전으로 돌아가려면 빼기 삼을 하셔야겠죠. 그럼 얼마? 삼십오분의 십팔이 되겠죠. 답 몇 번? 오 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난이도 있었어요. 좀 다시 가볼게요, 여러분들. 어떻게? 자, 원래 어떤 수가 있었는데 더하기 삼을 하고 똑같이 칠을 나눠줬대요. 여러분 이거 슬래시는 칠 나눠, 나눈다는 뜻이니까. 자, 그러면 그게 오분의 삼이었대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되돌리려면 나누기 칠이 아니라 이제 곱하기 칠을 해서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어떤 개념이냐면 여러분들 보면 다시 한번 가볼게요. 어떤 수에 곱하기 삼을 해서 십이가 됐대요. 그러면 이 수 어떻게 알아요? 십이에서 삼을 나눠주시면, 이거 여기로 넘어가면 나누기가 되거든요. 이렇게 사가 되라, 사가 되죠. 이렇게 곱하기는 부등호가 넘어가면, 등호 넘어가면 바꿔주시면 돼요. 나눗셈으로, 덧셈은 뺄셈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곱해줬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뭐예요? 더해줬다고 했으니까 빼주시면 돼요. 왜 전으로 돌아가는, 과거로 돌아가는 건 반대로 해줘야겠죠. 반대로 해야 돌아가는 거니까. 여러분이 집에서 박물관까지 갔어요. 박물관에서 여러분 다시 돌아가려면 과거로 가면 어떻게 돼요? 다시 왔던 길로 빼기 하시면 되죠. 네, 내가 십 킬로미터를 걸어왔으면 빼기 십 킬로미터 하셔 다시 돌아가면 되는 거니까 더하기 반대는 빼기가 되고요. 곱하기 반대는 나눗셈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눠볼게요. 분모가, 자, 분모가 분자의 세 배보다 이만큼 크고, 자, 복잡합니다. 여기서부터. 자, 분모가 분자의 세 배. 자, 그러면 분자를 X로 잡아볼까요? 분자의 세 배보다 이만큼 크고, 분모와 분자의 합이, 자, 분모와 분모가 여기 있죠. 분모와 분자의 합이 오십인 수니까 이거 여러분 계산을, 이거 방정식 파트에서 배울 거거든요. 여기 조금 어려우시면 선생님 이제 뒤편에 방정식 우리 배울 텐데, 자, 보겠습니다. x가 세 개 있고 x가 하나 있다는 뜻이니까 더하면 x 몇 개 있는 거예요? 세 개랑 하나니까 몇 개? x가 네 개 이렇게 쓰시는 거고요. 더하기 이는 오십인데 이가 이렇게 넘어가는데요. 선생님 더하기가 부등호, 부등호 바깥으로, 바깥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되나? 뺄셈 된다고 했죠. 사 엑스는 사십팔이 되겠고요. 자, 여기 사, 여기 곱하는 관계거든요. 이 곱셈을 지워주려면 이거 약분 개념이거든요. x는 얼마? 사로 약분해주면 나눠주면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답은 봐볼게요. 자, 여기 그대로 넣어볼게요. 십이 넣어볼고요. 여기 십이 딱 넣어볼게요. 그럼 얼마? 삼십육에다 이 더하니까 삼십팔이 되겠죠. 기약분수로 나타내. 기약분수란 뭐냐면 다 나눠가지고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그, 그 자체까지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사분의 이의 기약분수는 얼마? 이분의 일까지 가장 계속 나눠가지고 그 최대한으로 나눴을 때 그 수를 말하는 거거든요. 자, 이로 약분 되겠죠. 약분하면 십구가 되고요. 여기는 얼마? 이로 이, 육이 되겠죠. 더 이상 안 나눠지죠? 삼으로 안 나눠집니다. 그래서 답은 십구분의 십, 어, 그냥 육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넘어가 볼게요. 기약분수인 어떤 수, 분, 어, 어떤 수가 있는데 분자 분모에 각각 삼을 더해야 되죠. 어떤 수에 삼을 각각 더했대요. 자, 이를 위해 약분을 했대요. 약분. 어느 수로 약분, 약분으로 했대요. 약분은 같은 수로 약분하는 거죠. 했더니 사분의 삼이 되었대. 자, 구할 수 있는 어떤 분수의 가장 작은 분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여러분 가볼게요. 같은 수를 여러분 나눠줬다고 했잖아요. 약분했다고. 그러면 어떤 수가 여러분 가장 작은 분수일까라고 보는 기약분수인 어떤 분수를 찾는 거죠. 좀 가보겠습니다. 이 수를 여러분들 몰라요. 근데 지금 약분해 준 거면 이 아니면 삼 아니면 사 아니면 이렇게 약분을 해줬겠죠. 오케이. 근데 가장 작은 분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 이를 약분했다고 한번 칩시다. 그럼 여기다 곱하기 이를 다시 하는 거죠. 이 이라고 치면 그러면 사, 이, 팔, 삼, 이는 육이 돼요. 맞죠? 근데 여기에 여러분들 삼을 더했다고 했으니까 더하기 전 삼으로 여러분들 지워주시면 어떻게 돼요? 삼 지워주면 오분의 삼이 되죠. 선생님 오분의 삼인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여기 별표가 삼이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삼이면? 삼이면? 자, 여기 삼이면 사분의 삼에서 오를 이제 삼을 곱한 거죠? 그러면 십이분의 구가 됩니다. 여기서 삼을 딱 나눠줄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아, 삼을 빼줄게요. 그러면 육이고 여기는 얼마예요? 구가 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수 자체가 지금 기약분수가 아니죠. 예, 기약분수가 아니에요. 그럼 이 수를 여러분 다시 기약분수 바꿔주면 삼으로 약분 삼분의 이가 되죠. 그럼 문제가 아마 안 될걸요? 볼게요. 이게 삼분의 이라고 치면, 오케이, 삼분의 이라고 치면 여기에 여러분 각각 삼을 더하면 얼마? 육분의 오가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똑같이 약분, 뭐 말이 안 되는 거야. 사분의 삼이 될 수가 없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여러분들 작은 분수를 구하시려 했기 때문에 요렇게 여러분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선생님 뭐 이해 안 되면 사, 오, 육 다 해보셔도 돼요. 예를 들어 사 같은 거로 해보셔도 사를 곱하면 여러분들 사분의 삼에 사를 곱할게요. 이 별표가 사라고 칩시다. 여기 사, 사. 그러면 십육분의 사, 삼, 십이죠. 여기에 여러분들 삼을 다 각자 빼주면 얼마예요? 십삼분의 여기 얼마? 구가 되죠. 이렇게 십삼분의 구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가장 작은 분수 구하라고 했어요. 오분의 삼이 더 작을까요? 십삼분의 구가 더 작을까요? 자, 여기 삼이 구가 되도록 같이 똑같이 구를 맞춰줄게요. 그럼 여기도 어떻게 해요? 똑같이 뭐를 맞춰줘요? 여기다 삼을 곱해 삼을 곱하면 오, 삼, 십오가 되죠. 여러분 얘랑 얘 중에 뭐가 더 커요? 바로 얘가 더 크죠. 가장 작은 거 구하라고 했으니까 바로 우리가 구한 게 답이 맞겠네요. 그렇게 검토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약분하면 오분의 삼이 되는 거. 자, 약분해 볼게요. 여러분 약분이 안 되죠. 이십하고 구는 여러분 구구단 보시면 같이 나눠질 수가 없, 없거든요. 자, 얘는 어, 십씩 나눠주면 이분의 일이 되니까 이건 틀린 거고요. 얘도 여러분 십일하고 이십 접점이 없어요. 자, 얘는 이로 약분하면 십이고요. 육이 되죠. 다시 또 약분되죠. 얼마? 이로 오, 삼. 답은 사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자와 분모 합이 이백팔십팔이고 약분을 하면 이렇게 된다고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하면 되는 분수는 누구입니까? 라고 나왔는데 분자 분모 합이 여러분 이백팔십팔이면 일단 계산을 좀 해봐야 되는데 십칠분의 십오에서 숫자를 계속 계속 키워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수는 이렇게 표현할게요. 이렇게 이 수의 어느 수를 곱하는 거죠. 같은 수를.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수는 십오 엑스 더하기 십칠 엑스가 여러분 얼마예요? 이백팔십팔이란 소리예요. 자, 이거 계산하면 x가 열다섯 개 있고 x가 열일곱 개 있으니까 더하면 얼마예요? 삼십이 개. 이거 두 개 더하면 그게 이백팔십팔이니까 여러분들 이백팔십팔에서 삼십이 약분하시면 되겠죠? 얼마 들어갈까요, 여러분들? 삼십이, 구 들어갈 것 같은데 구, 이십팔에 딱 떨어지죠. 구. 그러면 바로 여기 x는 구가 됩니다. 구했어요. 그러면 지워주시고 구를 딱 곱하면 되니까 여러분 답 얼마? 십오 곱하기 구는 얼마예요? 백삼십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십칠 곱하기 구는 육, 칠, 구, 육십삼에 구, 일은 구십에 백오십삼 이렇게 돼서 답은 백오십삼분의 백삼십오 이렇게 해서 둘이 더하면 이백팔십팔 됐죠. 완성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 복습 많이 하시고 기초반 이어서 여러분 혹시 기본반이나 심화반 혹시 관심 있는 우리 부사관 장교 준사관 준비생 분들은 여기 여러분 핸드폰 번호 저희가 지금 남겨놨어요. 여기 오른쪽 보시면 교재 강의 문의 아래 핸드폰 번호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담 후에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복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